하나, 둘, 맞죠?
예. 아, 네네네. 네.
얘는 머리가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척추뼈 보이죠?
아, 예, 예, 예.
셋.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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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짜리 아니야?
이거 배가, 어휴, 이거 배가 어떡할 거야, 이거. 응? 응? 단풍이, 이거 배 어떡할 거야? 응? 어이구, 이거 배가, 어이구, 이게 몇 마리 들었어, 여기 안에. 응? 하나, 둘, 셋, 넷. 아니, 아니, 네 마리 너무 많다. 두 마리만 하자. 응? 예, 아깽이 두 마리만 하자. 잉? 응. 네 마리는 너무 많아. 어휴, 근데 네 마리, 응? 두 마리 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응? 풍이야, 어떻게 생각해? 응?
이, 이 배가 이게, 이게 두 마리 넘는 배지 이게. <gasps> 어떡할 거야 이거 배. 어? 네 마리? 네 마리는 안 돼. 안, 안 졸리다. 안 졸리다. 이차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겁나는데 겁나는데 가자 가자. 어. 차문 좀 열어줘 뒤에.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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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래 그래. 카페 타. 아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로 와보요.
하나, 둘, 맞죠?
예. 아, 네네네. 네.
얘는 머리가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척추뼈 보이죠?
아, 예, 예.
셋,
예.
넷,
예.
다섯이죠.
<laughs> 다섯, 다섯 마리.
그죠?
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어, 맞습니다. 예. 어, 예, 선생님 말씀 맞는 것 같네요.
맞나요?
예.
자, 옆에서도 한번 보죠.
예.
다섯 마리?
어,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가죠?
예. 네. 예. 아, 네네네.
여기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죠?
예, 뒤쪽에, 네네.
그죠?
네.
겹쳐 있죠?
네네네.
하나, 둘, 셋, 넷. 머리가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다섯.
아, 아, 네네네.
다섯이네요.
아,
사이즈는 머리 크기가 요 정도거든요.
네네.
자, 머리 크기 보이시죠?
네네.
골반 나올 수 있어요.
예.
사이즈 그냥 길이 한번 재볼게요.
예.
이 점 칠 정도 잡을게요.
네.
그냥 넉넉하게.
아, 아.
이쪽으로 나와야 되니까 나오겠죠. 이게 지금 제가 긴 걸로 잡았으니까 보통은 이렇게 나오겠죠.
음, 아. 네, 네네네.
보통은 요 방향으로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오겠죠, 아직은.
네네네.
음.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아빠 문 좀 열어줘. 땡겨줘. 어.
다섯 마리가
<laughs> 다섯 마리네. <laughs> 가자, 가자.
자기야,
어? 어, 들어와, 들어와. 얼른 들어와.
단풍이 다섯 마리 임신했어?
어, 다섯 마리. 어, 아, 우가 그러더나?
우야가 다섯 마리라는데? 어.
어, 어, 맞아.
아니, 그때 세 마리라며.
아, 그러니까, 아니. 초산에는 보통 세 마리 정도, 세네 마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다섯 마리 나와서 왜?
아, 뭐 어떻게 낳아야지 뭐 어떻게. <laughs> 이미 뱃속에 들어있는 걸 어떻게.
아니, 입양, 입양처는 다 있어? 다섯 마리?
일단은 그 저기 울산의 홍희 집사님 한 마리.
아, 아,
그 다음에 어어 거기 원래 원래 거기는 드리기로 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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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입양 보내기로 했잖아.
원래는 얘가 가야 되는 임신해서 못 갔잖아.
<laughs> 어.
응,
그리고 또 이제 댓글로 이렇게 구독자님이 한 분 데려가시겠다고 저 춘천에 계시는 분.
응. 춘천?
<laughs> 어, 춘천. 어. 춘천에 계시는 분인데
내가 아는 그 춘천이면 여기랑 끝 아이가?
거의 맨 꼭대기 위지. 응. 춘천에 계시는 집사님이 애기 낳으면 꼭 데리러 오시겠다고 하시는데 데려다 드려야 되나 아니면 데리고 와야 되나 아, 오셔야 되나 그걸
아니, 그래 보니까, 아, 배가 갑자기 더 커 보이노. 다섯 마리 카고 바삭하나.
<laughs> 이거야. 여기 배에 다섯 마리 들었어. 아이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봐봐. 배가 어쩐지 배가 와, 막 터질 것 같아 진짜. 이거 봐봐.
아, 나는 임신한 고양이를 이렇게 가까이서 못 봤으니까.
응응응.
사람, 사람 그거밖에 모르니까.
이거 봐봐 배 배 배.
배가 많이 큰 건가?
와, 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laughs> 이게
아니, 젖꼭지가 몇 갠데? 왜 그런 거 있죠? 젖꼭지 수대로 애 나온다 이 말도 있잖아.
아니야. 저꼭지 여덟 개야. 응, 여기 둘, 넷, 여섯, 여덟.
아, 그런 것도 없구나.
어.
이상한 걸 주워 들었군.
그런 건 아니고. 어쨌든 배
아니, 그러면 다섯 마리를 다 입양 못 할 거 아니야. 그 뭐지? 얘랑 같이 붙어 있는 뭐 애는 데리고 가면 얘가 우울증 걸린다며.
아니 그 이제 내가 보다 보니까 그런 게 있어. 이제 어미가 되게 애착을 가지는 그 중에 뭐 한두 마리 정도 애착을 가지는 애를 일찍 떨어뜨려 놓으면은 어미가 이제 우울증 비슷하게 이렇게 막 찾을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살펴보고 젖댈 때 돼서 한 세 마리나 네 마리 먼저 보내고 한 마리 정도 남겨놨다가 나중에 보내야 되나 뭐 그런 거?
그러면 그것도 나중에 애들이 컸을 때 야랑 그러니까 뭐 뭐 다섯 마리 중에서 어 쟤가 예쁘네 쟤 주세요 뭐 이게 아니라 얘랑 애착 있는 애들 빼고 나머지 애들을 보내든지 아니면 애착 뭐 이, 엄, 전부 다 없다 그럼 다섯 마리 그냥 다 보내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
응, 응. 그거는 이제 상황 봐가면서 해야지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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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섯 마리나 했어? 얘들 성별 이런 거 뭐잖아 사람처럼.
아유, 성별은 전혀 모르지. 다섯 마리도 지금 막 배 안에 우겨 넣어가지고 막 겹치고 막 이래가지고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
아,
X-ray 통해서 보니까.
아니 여기 안에 다섯 마리 있으면 도대체 새끼가 또 양편 잘겠지. 새끼가 도대체 얼마큼 작단 말이야?
되게 짜고 나올 때 진짜 한, 한, 한 진짜 요만해. 내올 때 새끼 두, 손가락 두 마디.
아,
어쨌든 뭐 출산 잘 하길 바래야지 뭐. 그 입양은 다들 금방 될 것 같아. 왜냐면은 <laughs> 얘가 이- 일단은 얘가 얼굴이 되게 예쁘게 생겼잖아. 그래가지고 다 기대가 많아 지금. 새끼들도 이쁠 거라고.
응.
그래서 오월 초?
이제 오월 아니지, 오월 초는 무슨.
아니, 그때 병원 갔을 때 오월 초쯤 이랬잖아.
아, 아, 이제 봤더니 그때 병원에서 그때 초음파 볼 때가 이, 삼 주 가량이었어. 그래가지고 지금 한마디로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어이? 다음 주?
어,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나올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계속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아. 밤에.
새끼.
아이고, 새끼. 벌써 몇 년 전이야? 거의 이 년 다 돼가네. 이 년은 아직 안 됐지만 어쨌든. 호자잉 때 젖 물릴 때 생각나네. 응. 뭐야, 풍이랑 놀고 있었어?
응.
그래. 아이고, 이쁘다. 응. 풍이 새끼 다섯 마리라는데 넌 어떻게 생각해?
어, 너무 많다 생각.
<laughs> 너무 많다 생각해?
응.
<laughs> 어떡하지? 다섯 마리를 다 어떻게 해야 되냐?
얘가 낳다보면 낳, 낳잖아.
어.
그저 한 마리는 우리가 키우면 안 돼?
한 마리만?
응.
아, 안 돼. 입양 보내야 돼, 다.
아니, 아니, 아니 그래, 그래도 그, 그 아기가 귀엽고 작다고 말하잖아. 그러니까 키우면 안, 안 될까?
근데 아깽이도 금방 자라. 얘도, 얘도 너 아깽이 때 봤다며. 조금 어릴 때 봤다며, 얘도. 이게 금방 큰다니까. 이렇게 성묘가 된다니까, 금방.
아, 그- 아니, 괜찮아.
안, 아빠가 안 괜찮아.
내가 괜찮아. 내가 괜찮으면 됐어.
아, 너가 괜찮으면 안 돼.
내가 괜찮으면 됐어.
결국은 다 아빠의 몫이야.
결국은 다 내, 나의 몫이야.
아, 물론 지금 풍이를 네가 케어를 잘 하는 건 인정하는데 아빠 항상 얘기하잖아. 고양이가 풍이만 있으면 어? 풍이 콩이 한 두 마리 정도만 있으면 키운다니까?
아니, 그래. 아니, 그래서 처음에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하는데, 그래서, 그래서 딱 연말, 연말 채우자.
열 마리를 채우는 거는 한 자리 정도는 항상 남겨놔야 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사람이. 그리고 우야, 아빠 얘기 들어봐봐. 아깽이 다섯 마리 태어나지? 바로 보내는 게 아니잖아.
응.
점, 젖 떼는 동안 삼 개월은 어? 우리가 데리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때 실컷 만, 만져, 전매.
아니, 아니, 아니 창근 키우고 싶단 말이야.
아니, 그때 실컷 만지라고.
아, 아.
응? 그때 아깽이도 밥도 주고 실컷 실컷 만져, 그때.
아기 밥도 주고,
응. 어쨌든 야옹이만, 아니 이제 풍이만 있으면 되지.
응.
음.
구리살.
음, 아깽이는 보내고 풍이만 데리고 있으면 돼.
아이고, 고양이 천국이다 진짜. 고양이 너무 많다.
내 방에는 한 마리야.
너한테 왜 한 마리인데 저기 호자행도 네 고양이고.
내 방에는
아, 네 방에 한 마리 있- 있으면 돼.
아니야. 두 마리씩 있어야 해.
아니라고. 아깽이의 욕심은 버려라.
예.
이제 선생님 말씀 들었지?
응.
다음 주면은 애기 나올 수도 있다고.
응.
그래서 오늘부터 아빠가 여기서 잘 거야.
왜?
어? 아빠가 자다가 이제 애기 낳고 이런 비상 상황에 대처를 해야 되니까.
아, 오늘.
응, 오늘부터 아빠가 잘 거야.
아, 오케이.
응, 우가 저 방 엄마 저기 침대방 가서 자고 아빠가 오늘부터 풍이랑 같이 잘 거야. 알았지?
아.
응. 태어날 때, 그러니까 세- 태어나는 순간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빠가 여기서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아니면 나 바닥에서 잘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